코로나 다 나으셨네, 김권사님. 우리 송 집사님 오래 안 오셨네. 어휴, 어? 코로나는 아니고, 어. 기도하던 사람들이 기도하는 자리가 비면 교회가 허전합니다. 아주 중요한 자리들 잘. 예. 마태복음에는 어, 천국에 대한 비유가 여러 번 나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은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는 거예요. 이십이 장에 보면은 천국은 마치 임금과 같으니 그랬어요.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열 처녀와 같다 그랬어요. 성경을 잘 보면은 천국을 하나의 인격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집주인과 같으니, 임금과 같으니, 열 처녀와 같으니 다 인격이에요. 인격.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복음서에서 말씀하신 천국은 나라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격이신 예수님. 침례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이 가까웠다는 얘기거든요. 예수님께 너희들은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라 그랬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왔다고 전파하라는 거예요. 가까이 왔다, 가까이 왔다. 아직은 네 안에 들어오지는 않고 천국이 네 안에, 안에 네 안에 예수님 당시까지는 천국이 네 속에 들어오지 않고 네게 가까이 왔다. 가까이, 가까이. 천국이 예수님이 갈보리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기 전까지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그 다음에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지요. 그때까지는 우리 안에 들어오신 게 아니라 가까이 오신, 가까이. 이해 가셨나이까 이제? 예, 정확한 거 이게요. 이때까지는 아직 천국이 네 안에 들어간 게 아니라 네 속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네게 가까이 왔다. 근데 지금 우리 시대는 천국이 이미 내 안에 들어왔다 그래야 돼요. 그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나는 천국을 누리고 살고 천국에 산다고 해야 돼요. 만약 지금도 천국에 가까웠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천사와 함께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랬잖아요. 예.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셔서 왕권을 가지시고 이제 성령으로 권능, 권능의, 권능을 가지고 천사들을 동원하셔서 우리에게 임하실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이미 그 약속대로 성령으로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셨단 말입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천국 이 땅에 계실 때는 가까이 왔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가까웠다고 그러시지 천국이 가까웠다고 그러느냐? 요때는 마귀가 세상을 다스리는 임금의 세상 임금이기 때문에 그래요. 임금은 임금만 상대해요. 임금은 임금만 상대할 수 있는 거예요. 개인이 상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대통령에 대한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는 나라가 상대하는 거예요. 나라는 나라가. 작은 나라로 나라를 상대할 때는 나라의 대표가 대통령이 가서는 거예요. 개인 자격으로 오면은 이미 마귀는, 사단은 세상 권세를 가진 임금이에요. 음, 합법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을 흑암의 세력을 다스리는 임금으로 인정받은 거예요. 그래서 세상 임금인 마귀를 대적하려면은 마귀를 꺾을 때는 오직 하늘의 임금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가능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앞으로 이제 승리하실 주님이 오시는 걸 가리켜서 천국이 가까웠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이름으로 오신다는 거죠. 이때까지는 사단이 여전히 존재하고 군림하기 때, 있을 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걸 기억하고 이제 아, 천국은 누구다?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뭐 하려고 오셨다 여기? 천국은, 자, 예수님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처럼 오신다는 거예요. 이해가셨습니까? 그러니까 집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 뭐 하려고 오신다는 거 우리에게? 포도원에 일 시키려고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이 난 주님을 만났어, 난 주님을 믿어 하면은 그 주님의 만남을 통해서 무엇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예, 일을 얻어야 돼, 일을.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누구예요? 일꾼이 돼야 되는 거예요. 무슨 일? 주님의 일. 주님은 나를 일꾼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기 일꾼 부르러. 여기 제 얘기가 아니라 조 목사 얘기가 아니라 여기 성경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은 아침 일찍부터 주님이 다스리는 포도원에 일꾼 들여보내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나는 내가 주님을 만났다면은 나는 무언가 주님의 일을 하고 있어야만이 만난 증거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엉뚱한 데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을 만났다면은 너도 들어가라. 너도 들어가라. 응? 난 지금 다 늙어. 예, 그래도 들어가라. 나는 지금 칠십인데, 예, 그래도 들어가라. 이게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나서 무엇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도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하신다. 성령은 뭐 하신 분이에요? 주님을 증거하는 일을 하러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빌립보 삼 장 삼 절에도 너희는 성령으로 봉사하라 그러셨죠. 그래서 성령님은 곧 주님의 일을, 요한복음 십사 장 열두 절에서도 진실로 진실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성, 하늘로 가는 순간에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나의 하던 일을 할 것이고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지요. 그래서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일하는 자가 되는 게 성령을 받은 자라는 거지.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름이 아니에요, 직분이 여러분. 나 권사 됐으면 좋겠으면 권사가 일하는 거지. 나 회장 안 시키나 목자 안 시키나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목자는 이름이 아니, 벼슬이 아니고 잘못하면 큰일 나요. 안 하니만 못해요. 안 하면은 그냥 중간 가요. 근데 직분을 잘못하면은 상 받고 벌 받는데 직접적으로 개입되는 거예요. 네가 안 하면 다른 사람이 잘했을 텐데. 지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 목사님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이해 가셨나이까? 근데 오늘은 벼슬로 생각해서 막 내가 내가 나 왜 안 시켜 나 그만 늘려 교회 이런다고. 이게 문제인 거 이게 여러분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은 곧 두두두두두만 하는 게 아니라 성령 받은 사람은 곧 사명자란 말입니다. 옛날에 이게 강사들이나 원장들이 사명자 사명자 어떤 시집가지 말고 목사, 목사만 사명자가 아니에요. 장로님도 사명자고 권사님도 사명자고 집사님도 사명자고 성령을 받고 예수 믿은 사람은 누구나 다 사명자로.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늘 부담이 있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 교회는 할 일이 없어서 난 교회 나갈랍니다. 옛날에 개척 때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개척교회로 와서 보니까 어허 다 있네 자리가. 나 목사님 나는 여기 교회는 내가 별로 쓸모없는 것 같아서요. 난 다른 데로 가려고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 부담이 누구나 다 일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일 주러 오셨다니까. 이해 가셨나이까? 응. 그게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름받은 다음에 주님 뭐라고 그래요? 다메섹으로 가라. 너희에게 행할 일을 이룰 자가 있느니라. 이 다메섹으로 갔더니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그를 인도하셔서 사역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은 예배만 끝나면 얼른 가고 싶어요. 집에. 왜 가야지. 뭘 시킬까 봐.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를 붙잡으면 안 돼요. 붙잡지 마세요. 교회는 절대 붙잡는 데가 아니에요. 붙잡으면 안 돼요. 억지로는 안 되는 거예요. 튕기쳐 나가요. 붙잡으면. 그냥 두셔요.
이 새로운 사람이 와서 교회를 두 달, 세 달 그냥 놔둬요. 등록하세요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예. 왜? 등록하면 일해야 되는 줄 알고 안 나와요. 그냥 두어야 돼요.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은 가라고 해도 안 가. 뭘 일 없나? 일주일에 한 번 왔는데 그나마 이러고 해야 되는데 <laughs> 전도 안 가나? 나도 신장님 따라 전도 나갈까? 신방 안 가나? 나도 좀 데리고 갔으면 좋겠다 목사님이. 늘 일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예요. 부담. 이해 가셨어요? 이렇게 우리 주님은 새벽 이른 아침부터 일꾼을 찾아 나선 포도원의 주인처럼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아침 일찍 부른 사람도 있고 점심 때 나가보니까 또 있어. 아이고 뭐냐 너 지금까지 점심이 때인데 할 일이 없어서 그래 들어가라 일해라. 오후에도 세 시에도 야 너 여기서 뭐하냐 쌈치기 하냐? 짤짤이 하냐? <laughs> 들어가 일하러 들어가라 일하러. 다 저녁 때 다섯 시에도 한 시간 남았는데도 너는 시간 늦었으니까 이제는 교회 나왔다 갔다 해라가 아니라 들어가라 일하러 들어가라. 나이로 말하면은 칠십이 됐어요. 그런데도 들어가라. 가서 뭔가 해라. 그래야 싹 받지. 싹 받아야 할 거 아니오. 그래야 들어가야. 어떤 사람은 아침 일찍 우리 온유 봐요. 우리 온유 찬양단도잖아요. 온유 집사님. <laughs> 새벽예배도 하잖아. 새벽예배. 이제는 새벽예배 하다가 하니까 이제 찬양단도 딱 나서네. 아, 우리 온유가 찬양단을 제일 은혜가 되네. 아이고 박수 한번 하십시다. 아유, 봐. 이게 새벽에 나온 거예요. 새벽에 우리 온유 하람이 새벽에 나온 거예요. 새벽에. 이게 새벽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쫙 앉아갖고 쫙 사역을 사역자입니다. 사역자. 저 사람들이 사명자가 목사님만 아니요. 우리 온유도 사명자요. 무슨 사명? 찬양하는 사명. 우리 세미래교회를 부흥시킬 사명자. 사명자예요. 다 사명자. 응? 그렇죠. 저런 온유 같은 새벽에 나온 사람들은 팔십, 구십 먹더라 일을 하는 거예요. 응? 그런가 하면은 음, <laughs> 있어요. 늦게 온 사람도. <laughs> 근데 일 끝나고 보니까 품삭 주는데 예, 칠십에 나온 사람에게도 한 달 내리온 똑같이 주더란 얘기요. 온유가 뭐라고 했어 나중에? 아니 주님, 나는 내가요 세미래교회에서요 에? 초등학교 때부터 새벽기도 다니고요 찬양단 하고요 오전 오후 다 했어요 찬양단. 에? 근데 왜 나는 많이 안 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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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주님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형제야, 내가 아침 일찍부터 나올 때 한 데나리온 약속하지 않았느냐. 약속대로 상을 받았고, 그럼 네 것은 받았으면 끝나고 가라. 그냥 네 거 받았으니까 약속된 거 다 줬지 않느냐. 그러나 저녁 때 칠십 먹어서 완 사람 늦게 깜짝, 우리 옛날에 우리 장모님 이랬어요. 송여사 어머니가 늦게 믿었어요, 예수를요. 늦게. 그래서 홀딱 성령 받았어요. 이게 늦게도 성령 받는 사람이 있어요. 육십다섯에도. 육십다섯에도 성령 받아갖고 새벽마다 가서 예배당 문 열어놓고 새벽마다 가서 종치고 목사님 섬기는 일 등 했어요. 그러니까 칠십 넘었는데 권사님이 자, 목사님이 자꾸 권사 임명하라는 거예요. 그냥 이름 권사가 아니라 홍성 동부성결교에서 칠십 넘어서 무슨 권사입니까 하는데, 자, 우리들은 하는데 그 목사님은 우리 이 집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제일 헌신을 많이 하는데 당연히 권사시켜야죠. 그래갖고 억지로 권사시켜갖고 이따가 우리 교회로 오셔갖고 돌아가신 거예요. 칠십 넘었지만 짧게 일했지만 권사님으로 자기 주어진 일을 쫙. 주님이 요구하시는 거는 한 시간 일했느냐 두 시간 일했느냐가 아니라, 네가 어려서부터 믿었느냐 늙어서 믿었느냐가 아니라 네가 일한 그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충성되이 네 직분에 충성했느냐. 네 직분에. 그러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그때부터 어떻게 일했냐는 거예요. 몇 살에 일했느냐가 아니라 몇 살에 믿었느냐가 아니에요. 그 다음은 주님의 은혜라는 거, 은혜. 그래서 은혜라는 거요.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이 없어요. 은혜, 은혜. 나 같은 게 무슨 은혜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느니라. 그러니까 주님 은혜 베푸시면은 우리가 참으로 마지막에 부름받아 왔을지라도 하나님이 큰 은혜로 큰 상을 주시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옛날 율법 시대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과 우리는, 우리나라는 이방 나라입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역사로 오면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역사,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요, 수천 년 전부터 하나님 일을 했어요. 하나님 일을. 근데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잠깐 일하는 거예요. 지금 백 년, 백 년 일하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유대인들이 받는 복이나 우리들이 받는 복이나 오히려 우리들이 받는 복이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진짜 좋은 교회는 여러분들, 우리 세미래교회가 좋은 교회, 좋은 교회 제가 하는데 실제로 좋은 교회 되려면은요, 여러분 장로님들이, 장로님 아들, 장로님 손주들이 다 와 자리 잡아줘야 돼요. 그때 가야 좋은 교회가 돼요. 영락교회, 충현장로 이런 데처럼, 응? 장로님들 아들들이, 장로님들 손주들이 와서 자리를 다 잡으면 그때부터 교회는 튼튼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마음껏 주님이라고. 어? 우리 방주인 안수 입사님이 이제 온유가 안수 입사 되고 장로 되고 목사님 될지도 모르고 온유는 어. 저렇게 잘 큰 애들은요, 다음 차기 차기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얼마나 좋아요. 어, 이거 케이에스 마크잖아요. 할렐루야. 케이에스가 아니라 에스엠 마크지. 세미래교회 마크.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응? 응. 그러면 정말 그때는 정말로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세습, 무언 세습이요? 그게 세습입니까? 지금 저 나이 때부터 쭉 커갖고 주님을 위해서 참 당연히 여러분들 해야지. 그게 좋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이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삼 대, 사 대 집안에서도 나온 목사님, 장로님들도 계시지만 당대에, 당대에 와갖고 오 년, 십 년 동안 열심히 늦게 은혜 받아갖고 그때는 눈물이 더 많은 거예요. 눈물이 더 많은 거예요. 이, 이렇게 다녀보면은요, 부흥회 다녀보면은 정말 좋은 교회들이 있어요. 쭉. 야, 특히 목사님들 보고서요. 아, 저 목사님은 별스럽지 않아. 내가 볼 때 별스럽지 않아. 어떻게 저렇게 좋은 교회 목회할까? 대부분 삼 대, 사 대 목사님들, 자제분들, 특히 장로님들, 자제분들이요. 장로님 손주들이 목회하는 교회들 가보면은 다 좋아요. 그냥 데리라에 그냥 대은혜가 다 뿌려놓은 거 그냥 데리라 데리라 데리라. 저 우리 성도들도 구교회 부흥회 때 내가 몇 번 갔었는데 같이들 가서 여름 수련도 갔잖아요. 구건사랑들. 저 파주에 가면 세계로 금난교회라 있어. 주성민 목사님. 어? 제가 갔을 때 개척 육 년 만에 칠천 명 모일 때예요. 근데 그분은 당당하게잖아. 나는 감신대를 열 번 떨어지고 감신대를 열 번 떨어졌더니 지 스스로 그래요. 독이라고. 그래갖고 그래서 결국은 감신대 못 가고 목원대 갔다. 그런데 난 이렇게 목회를 한다. 왜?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시골에서 그 어렵게 하여간에 장로님들이 짐을 마당에 비오는 마당에다 집어던진 게 두 번인가 세 번 된대요.
그 몇 안 되는 교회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렇게 엄청난 목회라는 건 다 우리 부모님들이 뿌려놓은, 저 우리 교단의 세동산교회라고 해서 저 시흥동에 박, 박세순 목사님 교회. 내 부흥회를 여러 번 갔었는데 거기를 갈 때마다 난 느끼는, 이야, 참 교회는 참 좋은데 참 좋다, 참 좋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교회랄까. 박 목사님은 참 그냥 내가 볼 때는 <laughs> 아이고 그냥 그런 것 같은데 목사님이 주님이 인정하시고 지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막 하잖아, 설교도 이렇게 막, 그분은 그냥 살살해요. <laughs> 근데 세 번째인가 제가 부흥회 왔을 때 목욕탕 갔는데 그러시더라고. 강사님, 저는요 우리 아버지가 평생 상주에서, 저 경상 상주에서 일곱 명인가 넘어본 적이 없대. 교인들이 평생을 그런데 시골교회 산골 너무 가난이 징그러워가지고 고등학교 때 소명받았는데 목사 되는 게 겁나갖고 고등학교 도망 나왔대요. 예? 고등학교 때 목사 안 하려고. 그래갖고 직장 다니다가 어딘가서 떨어져갖고 온몸이 다 바스러져갖고, 예? 반 불구자 되다시피 했는데 그때 다시 주여 지가 하겠나이다 주님이라고, 예, 수도침신 들어가갖고 졸업했대요. 그리고 전도사가 돼갖고 후임 모집하는데 아는 게 산골교회라고, 저 산골교회에서 후임 모집하는데 이력서 듣더니 수도침신 나도 안 받더래요. 그래갖고 갈 데가 없어갖고 개척했는데 개척한 교회가 엄청난 교회가 된 거예요. 거기에 좋은 고대원이 같은, 옛날에 우리 고대원이라고 전사 있었거든요. 어이, 가보니까 그 교회 출신이더라고. 고대원이라고, 고대원. 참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 고대원이 같은 사람들이 있어서 좋은 교회가 된 거예요. 좋은 교회가. 그런 분들은 그냥 어찌 보면은 살살하는 것 같은데도 잘 되고. 그러니까 당대는 막 팍 그런 거예요. 맨 땅에 헤딩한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근데 주님은 결론 가서는 그 삼 대 사 대 대를 이어서 충성한 사람이나 당대에 짧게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라도 네가 그때 네 대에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이걸 보고 너희들이 받을 면류관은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에게 주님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선민이니, 너희들이 선민이니 유대인들아, 너희들이 받을 복은 이미 약속된 대로 얻을 것이다. 너희 품값이나 받아라. 이방인들이 받는 건 놔줘라. 너희들이 받을 건 받고 이방인들을 너희보다 더 귀하게 대우할 수도 있고 똑같이 대우하는 거에 대해서 악하게 보지 말아라. 할렐루야. 이렇게 유대인을 향해서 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아, 우리 주님이 이렇게 나 같은 것을 선택하셔서 나 같은 것을 택하셔갖고 이런 엄청난 은혜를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감사요. 감사 감사. 저는 목사 안수 받을 때요 울다 울다요 다 우는 유병문 목사님이 조, 조전사 그만 울어 그만 울고 안수 받아야지. 조전사 그만 울어 그만 울어. 응? 그만 울어 이 사람아 그만 울어. 저한테 달래면서 조전사 그만 울고 안수 받아야지 안수 받아야지 달랬어요. 왜? 너무 감사해서. 학교 다닐 때도 반 건달로 다녔죠. 개장사나 하면서 <laughs> 돈이나 벌고 집이나 사고. <laughs> 근데 성령 받고 나서 은혜 받고 나서부터는 주여 음, 안수 받는데 기가 막힌 거예요. 내가 우리 친구들 알고 우리 동기들 알거든요. 열심히 사역한 애들도 있는데 주님. 근데 주님은 먼저 우리 동기들 중에서 제일 먼저 교회도 건축하게 만들어주시고 <laughs> 이거를 누가 보라고 그래요? 다 그런 금방 구경 오는 거예요. 진짜 조성환이가 목사 됐냐? 아이고 진짜 조성환이 교회 지었어. 막 교회 구경 오는 거야. 교회 짓나니까. 진짜 그 조성환이가 그 조성환, 예, 그 조성환이지. 제가 부흥하면은요 우리 동기들이 구경 왔어요. 예? 저게 개장선들이 진짜 부흥해? 그러고 구경 끝나면 아이고 목사님 우리 교회도 좀 한번 해주시지요 해주시지요. 이 주님 은혜는 이게 주님 이게 은혜죠. 그게 은혜. 그게 은혜, 이게 은혜인 거요. 그러니까 갈 때마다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오라기도 정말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절대 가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지금 제가 부흥회 안 나가잖아요. 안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오라고 안 해서 못 가는 거예요. <laughs> 아이 이거 코로나 때문에 안 오라 오지, 오지 말 오라면 가야 돼. 자다 말고도. 아 이번에는 제가 부흥회 몇 교인지 거절이 못했지. 왜? 백일 기도 때문에. 우리 교회가 먼저니까 우리 교회 할 일은 해야죠. 우리 교회 목회 교회 것은 다 있고 그 이외에 주님이 불러주시면 가야지. 나 같은 종놈인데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하라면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대신 갈 때마다 우는 거예요. 주님이 나 같은 거를.
우리 동기 가운데 얼마나 정말 방영타기 같은 애들은 참 실력도 있었고 기도도 잘했고 성경도 잘 알고 그랬는데, 주님 나 같은 것을 이렇게 쓰시나이다 하면 막 이게 두 시간 세 시간 울면 다니는 거예요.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같은 것을 주님이 불러서 쓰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입니다. 주님 어찌해야 감당. 그러니까 막 몸이 바스러지도록 부계 끝나고 나면 계단 내려가려면 무릎팍이 삐거덕 해요. 안 펴져갖고 다 하다 보니까 무릎팍이 안 펴져요. 삐거덕. 그래 내려가면 그이가 막 연습해갖고서 내려가고 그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왜? 주님 은혜 감사하니까 하는 거예요. 찬송 한 곡 정말로 감사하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이 은혜 기억해야 돼요. 우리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편안해요. 참 이 좋은 데다가 지나다니 보면서 이 사거리에 얼마나 감사해요. 이렇게 보시는 다 지나가는 사람, 우리 저 양변기 놀러 온 사장님이 이러더라고. 저는 자기 지, 지나다니면서 야, 저기 한 번 들어가 보고 싶었대요. 그런데 이러러 왔네요 그러더라고. 이 좋은 자리에 좋다고 오셔요. 참 그렇게 하나님이 탁 세워주셔갖고 얼마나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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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사해요. 이 은혜요. 이 은혜. 할렐루야. 이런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면서 이제 남은 두 주간 노래는 주여 내년에는 내가 이렇게 살겠나이다. 이렇게 헌신하며 살겠나이다. 이렇게 예배드리며 살겠나이다. 이렇게 내가 기도 생활하면서 내 직분에 맞는 삶을 살겠나이다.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삼 년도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